고양이, 길고양이 네 마리 중에 좀 약하고, 어, 좀 몸이 허약한 네 번째 고양이가, 어, 눈을 크게 다쳤어요. 오른쪽 눈이 어디에 뭐 찔린 건지 아니면 고양이끼리 이렇게 발톱으로 싸우다가 눈을 다쳤는데 지금 눈이 뿌옇게 흰색으로 이렇게, 어, 뭔가 뿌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구조를 해서 좀 치료를 해주고, 어, 좀 눈이, 어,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입니다. 이런 경우 구조도 제가 해본 경험이 없는데 이렇게 아무런 대책 없이 구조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, 나중에, 어, 여러 가지 정보도 확-, 확인해 보고 나서 구조 여부를 좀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. 얘네들이 태어난 지 일 년도 안 됐고 뭐 몇 개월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임신한 고양이가 있어요. 어린 고양이인데 벌써 새끼를 <laughs> 임신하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길고양이가 이렇게 도시에서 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눈까지 다쳐서 이거를 수술을 해야 되는 건지 수술한다고 완쾌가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어쨌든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. 여기가 넓어서 좀 다행입니다. 여기 이게 밥도 주고 있고, 또 고양이 있네. 고양이. 일로와, 고양아. 밥 줄게. 저기 고양이 한 마리 있네.
잘 먹네. 근데 쟤는 눈 다친 고양이는 먹으면서도 어? 주변을 막 쳐다본다. 제가 지금 엄청 겁이 많어. 지금 오른, 오른쪽 고양이는 눈을 다쳤고, 이제 왼쪽 고양이는 지금 태어난 지 일 년도 안 돼서 임신을 했습니다. 임신. 임신을 해서 잘 먹어야 될 텐데, 어, 참 임신을 이렇게 쉽게 하고 또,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오래 살기 어려운 게 환경도 안 좋지만 너무 임신을 빨리 하는 것 때문에 참 이게 오래 살 수가 없습니다. 길고양이들이. 음? 임신한 고양이는 또 애를 키워, 아니, 새끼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잘 먹어야 되고 또 젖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, 좀 힘들 겁니다. 이게 생활하는 게. 네, 엄청 맛있나 맛있게 먹습니다. 지금 엄청 맛있게. 아, 눈 다친 고양이가 지금 밥을 다 먹었나 봅니다. 한번 밥을 볼까? 밥을 조금 남았는데, 오, 많이 남았다. 많이 남았어. 와, 임신한 고양이 다 먹었어. 얘는 다 먹고 여기는 많이 남았어. 지금 저기 있어 고양이. 여기 처음 보는 고양이가 한 마리 오네요. 엄청 큰데? 아, 쟤 때문에 못 왔나 보다. 아, 저 처음 보는 고양이인데? 그죠? 와, 엄청 살금살금 온다.
임신한 고양이랑 눈 다친 고양이한테 지금 습식하고 닭갈비에 닭가슴살을 줬는데요. 지금 저기 사이에 있는데 얘네들이 무서워서 무서워서 나오질 못합니다 지금 얘네들이. 어, 지금 내려온다. 가려고 그러니까 내려오네요, 고양이가. 어, 내려온다, 내려. 어, 내려왔다. 지금 저 내려온 고양이가 눈 다친 고양이인데 지금 경계를 하고 있어요. 주변 경계를 하고. 잘 안 보이나 보다. 오, 아, 저렇구나. 저, 저놈이 와서 쫓아내네. 어? 저놈이 와서 쫓아내. 응? 눈 다친 고양이 바로 도망가네. 저 고양이 쟤 때문에 못 먹고 있어 지금.